안녕하세요. 샤키코리아 샤키입니다. 오늘은 나의 책을 전자책으로 어떻게 바꾸는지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일반 도서를 스캔을 해서 내 아이패드에 이북으로 바꿔주는 그런 자가 북스캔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처음에 스캔을 하기 위해서는 책을 재단을 해야 되는데요. 오늘은 그 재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멀쩡한 책이죠. 네, 보시면은 이렇게 멀쩡한 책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재단을 하느냐? 재단기도 있어야 되고요. 그런데 재단에 앞서 이거를 자르는 작업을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십만 원 이상의 재단기는 본책을 한 번에 재단을 할 수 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재단기는 대략 이삼만 원에 가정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재단기이기 때문에 본책을 한 번에 재단을 할 수 없고요. 이 책을 여러 개로 쪼개 쪼개 쪼개서 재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고가의 재단기로 한 번에 재단을 했을 때는 이게 상관이 없습니다. 한 번에 자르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 책을 찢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찢느냐. 그리고 이 책을 나중에 나는 책도 갖고 있고 싶고 이북도 갖고 있고 싶다라는 분들은 이걸 나중에 복원, 책을 복원을 시키셔야 되는데, 그럴 때는 이거를 한 번에 재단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책은 얼마 전에 구매한 새 책입니다. 피셔서 과감히 힘을 주셔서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옆에 이렇게 벗겨지는 게 보이시죠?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줍니다. 과감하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은 마치 도서가 이렇게 껍데기와 알맹이가 서로 나뉘는 것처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단기의 최대 재단 능력을 먼저 확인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책을 찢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략 열 페이지이기 때문에 열 페이지씩 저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재단기를 가지고 와서 하나씩 잘라 주시면 됩니다. 네, 우선 제가 갖고 있는 재단기는 KW trio 삼구이일이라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책을 적당한 사이즈로 재단을 하셔야 되는데, 아, 참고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들 손에 이 재단기를 절대로 어, 보이는 곳에 노출시키지 마세요. 굉장히 날이 갈커, 날카로워서 굉장히 쉽게 손이 베입니다.
심할 경우에는 애들이 갖고 장난치다가 잘못되면은 손가락 절단도 있을 수 있으니 어, 굉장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재단을 하실 때 포인트는 우선은 여기 보시면은 이 종이들이 안에 이렇게 풀이 먹어 있거든요. 풀이 먹어 있어서 어떤 경우에는 풀이 안쪽으로까지 들어가서 얇게 잘라주면은 제대로 그 풀까지 잘려지지가 않아서 나중에 스캔할 때 이 도서들이 서로 붙어서 스캐너 안에서 잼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단을 하실 때는 여유 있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재단이 됐죠. 그래서 이쪽은 맨 끝이 보이게 하고 이쪽이 책장 초반이에요. 차례 보이고 여기가 맨 끝이거든요. 이렇게 맨 뒤를 앞에다 놓으시고 재단을 하시고 나중에 여기가 이쪽으로 놔두실 때는 위로 이렇게 모아서 어, 헷갈리지 않게 하시는 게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나중에 이거 놓으실 때 헷갈리시면은 페이지가 완전히 꼬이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방금 제가 이렇게 그대로 해서 갖고 왔는데 페이지가 보시면은 이백, 이쪽은 이백팔십구고 이쪽은 이백팔십팔이잖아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포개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다음은 이백칠십일 페이지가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이백칠십 페이지. 그래서 그대로 하신 다음에 바로 이렇게. 네, 제가 지금까지 수백 권을 하면서 나름대로 제 혼자 나, 깨우친 그런 꿀팁들이니까 나름대로 깨우친 꿀팁들을 여러분들께 어, 가감없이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이제 재단이 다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보시면 이렇게 쓰레기, 그리고 오늘 스캔할 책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재단까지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질적으로 이 재단된 책을 어떻게 스캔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책을 이렇게 나중에 복원을 할 수 어떻게 하느냐면은 주변의 인쇄소에 가셔서 이 책을 다시 한번 어, 책으로 만들어 주세요, 복원시켜 주세요 하면은 그중에서 권당 한 천 원이나 천오백 원 정도의 비용을 내시면은 어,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책을 이렇게 재단한 상태에서 이렇게 들고 다니지 마시고요. 이렇게 돼서 혹시나 들고 다니다가 잘못돼서 이 책이 다 쏟아지면은 굉장히 난팽입니다. 나중에 책을 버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런 클립 있죠? 이 클립을 여기다가 해주시면은, 어, 안전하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